선정하도록 하고 사무실 매입 등 후속 절차를 일정 내에 차질 없이 진행하여 금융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조속히 시작할 수 있도록 한다. 셋째, 기획재정부는 내수 진작을 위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비롯한 추가 경정 예산을 신속하게 집행한다. 넷째, 기획재정부는 에스오씨 사업이 현장에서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관계 부처와 협의하여 철저히 사전 준비를 하도록 한다. 이상으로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우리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일영 소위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소위원회 위원님들께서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방금 보고받은 소위원회의 심사 결과에 대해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의원님들이 안 계시므로 어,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일 항 기획재정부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예산안은 소위원회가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부대 의견을 첨부하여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오 년도 복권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부대 의견을 첨부하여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공공자금관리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부대 의견을 첨부하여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오 년도 대외경제협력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의결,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오 년도 기후대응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이천이십오 년도 외국환 평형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칠 항 이천이십오 년도 국유재산관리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오늘 의결한 안건의 심사 보고서 작성을 위한 작구 정리 등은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국회법 제팔십사조 제오항에 따르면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삭감한 세출예산 각 항의 금액을 증가하게 하거나 새 비목을 설치하는 경우에는 소관 상임위원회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촉박한 국회 일정 등을 감안하여 우리 위원회의 동의 여부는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정할 수 있도록 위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예산안 등의 의결과 관련하여 정부 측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형일 기획재정부 일 차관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송언석 위원장님, 정일영 예산결산기금심사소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기획재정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정부가 제출한 이천이십오 년도 기획재정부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을 심의 의결하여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심의 과정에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지적하여 주신 고견에 대해서는 앞으로 정책 운영이나 개별 사업의 집행을, 개별 사업을 집행해 나가는 과정에서 최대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추경안이 예결위 심사를 거쳐 최종 확정된 후에는 상임위에서 논의된 내용을 유념하여 충실히 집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면 질의 없으시죠? 예, 오늘 회의 안건은 모두 처리를 하였습니다. 어, 산회를 하기 전에 어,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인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조만간 어, 사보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으로 지금 사료되고 너무 아쉽습니다. 예, 제가 어, 기획재정위원장으로 와서 지난 일 년간 어, 우리 여야를 떠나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어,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염려를 해주시고 함께 해주셔가지고 저로서는 굉장히 어, 소중한 시간을 잘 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시다시피 우리 기획재정위원회에 보임돼 있는 위원님들은 어, 뭐 물론 한 분 한 분의 위원님 자체가 굉장히 소중하지만 또 각 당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계시거나 담당하신 분들이 어, 주로 우리 그 기획재정위원회에 보임되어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말씀 한 말씀이 더 어, 가슴을 울리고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어, 그런 얘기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기획재정부에서도 어, 여야를 떠나서 의원님들의 이러한 말씀들을 어, 새겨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러한 어, 경륜과 역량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어, 위원장을 맡으면서 어, 이렇게 훌륭한 분들을 모시고 위원회를 이끌 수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 너무나 값진 어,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그 기억을 오랫동안 어, 잘 간직하면서 어, 함께했던 시간들을 소중하게 제가 어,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사보임을 내일이면 아마 사보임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은데요. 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기획재정위원회의 어, 지금 운영과 마찬가지로 여야 관계가 좀 원만하게 잘 어, 협력해서 어, 협치하는 정신을 좀 살려서 그렇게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여기 전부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한 분들이 계셔서요. 아, 예, 지금 저기 그 왔는데 우리 정부가 어, 정부가 바뀌고 난 이후에 우리 기획재정위원회에 계신 분들이 지금 많은 분들이 장관, 어, 국무위원 후보자로 지금 저 선임이 지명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성호, 어, 정성호 선배님 안 보이 어디 아 <laughs> 예. 정성호, 정성호 선배님도 지금 어, 법무장관으로 지금 어, 지명이 되셨고 또 윤호중 아, 안 오셨나요? 예, 윤호중 그 위원님도 어, 행안부 장관 또 지명 받으셨고 또 임광현 어, 위원님도 또 우리 국세청장 또 지명을 받으시고 안규백 의원님, 예, 안규백 의원님은 또 국방부 장관으로 또 지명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어, 이 자체가 어, 기획재정위원회의 어떤 위상을 어, 잘 드러내는 그런 어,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장관 청장으로 어, 후보로 지, 지명받으신 분들께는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함께했던 시간들이 소중했던 만큼 앞으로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더 어, 잘할 수 있는지 그런 점에서 누구보다도 어, 고뇌를 더 많이 하셨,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또 그만한 어, 고민을 충분히 하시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치적인 입장의 그 어떤 뭐 그런 입장을 떠나서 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어, 헌신하느냐 어, 그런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 지금까지 도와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특별히 이영일 차관 혼자 나오셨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부 어, 관계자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고 우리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어, 위원회 직원들 그리고 보좌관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